음.
요게 이제 충분히 불로 이렇게 달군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식용유나 참기름을 이제 그 발라서 태우는 겁니다.
예. 예. 음.
그러면은 어, 태우게 되면은 이제 요 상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그 녹이 안 슬고 어, 그렇습니다. 부식 방지되고.
네. 오케이, 오케이.
처음에 이제 요거를 충분히 달군 다음에 이제 기름을 발라서 태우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제 갈색, 그 다음에 이제 검정색으로 바뀌게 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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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이제 길들이기가 끝나게 된 거고요.
예. 예. 어머. 뜨겁겠네요.
이렇게 이제 골고루 발라주셔야 돼요.
아. 안 뜨거우세요?
예, 뜨겁진 않습니다. 대신 이제 조심하셔야 되지.
아, 까매, 약, 육안으로도 약간 까매지는 게 보이네요. 아, 뚜껑도.
예. 여기, 여기 연기 집게 자, 이제 색깔이 까맣게 이제 변하는, 예, 예.
예. 예, 많이 변했네요. 예. 의외로 생각보다 간단하네요.
예. 이제 쓰시다가 또 이제 요게 이제 벗겨지고 그러거든요.
예.
그러면 이제 요런 식으로 다시 해주면 됩니다.
음. 한번 이래 칠해 놓으면은 보통 얼마 정도 가던가요?
어, 처음에 한번 한 상태에서는 한 일주일 정도 가고, 그 다음에, 어, 그 다음부터 이제 하게 되면 길게 가는 거죠.
예. 음.
이거는 그러면 이 길들이는 걸 하면 할수록 솥이 뭐라 해야 되나? 쓰기가 좀, 예, 좋아지고 질이 나겠네요.
반질반질해지죠. 예, 예, 그렇죠. 예, 예.
그럼 이런 무쇠솥은 쇠솥보다는 새, 새로 산 솥보다는 좀 길들이는 오래된 솥이 더 낫겠습니다. 어째 보면은.
그렇죠. 그렇죠.
어, 많이 까매졌습니다. 아, 뒷면도 해줘야 됩니까?
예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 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 코리아.